상대방의 이름과 전화번호만 알고 있는데 찾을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찾을 수 있고 심지어 해지된 전화번호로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요즘은 누군가를 찾기 위해 불법 흥신소나 심부름센터에 의뢰하셨다가 피해를 보고 저에게 다시 연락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곳에 의뢰하면 찾을 수 있다고 말하고 차일피일 미루며 비용을 더 달라고 하거나 찾고 있다고 말하면서 시간만 보내고 결국은 못 찾았다는 말을 듣는다고 하십니다. 오히려 그런 분들은 금전적인 손해보다 개인정보가 노출되어 불안하고 심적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는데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합법적이고 개인정보도 노출되지 않는 전자소송으로 찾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고 방법 또한 어렵지 않습니다. 전자소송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 소액이라도 금전거래가 있어야 하며 확실한 이해관계가 성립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상대방을 찾을 수 있는데 만약 금전거래가 없다면 이 영상 더보기란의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찾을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 상담을 통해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를 찾고 싶다면 불법 흥신소나 심부름센터에 의뢰하여 피해보지 마시고 먼저 직접 찾아볼 수 있는 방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